자, 이 금액이 합친 게 금융소득인데 이 금액이 2천만 원 미만인 경우에는 비과세이기 때문에 세금 신고를 하지 않아도 돼요. 자, 근데 이 금액 플러스 사업소득, 근로소득, 연금소득, 임대소득, 양도소득, 퇴직소득이 들어가는데 근로소득에 대해서는 회사에서 내가 납입하는 세금에 국세지방세를 내요. 분류과세는 양도와 퇴직이 있는데 양도와 퇴직은 왜 분류과세로 구분이 되어 있을까요? 이거는 매번 일어나는 게 아니야. 퇴직을 매번 하는 게 아니잖아요. 평생에 한두 번 할 때. 그래서 분류과세를 주고 양도소득세도 매번 부동산을 파는 게 아니잖아요. 이거는 그래서 분류과세로 구분이 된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내 지금 투자하는 금액에 대해서는 2천만 원 미만은 2천만 원을 이자를 받으려면 여러분들이 1억 투자를 해요. 1억까지는 비과세다. 어제 투자한 분이 임대사업자 등록이 됐어요. 자, 이 사람은 종합소득세 신고 대상에 임대소득이 되는 게 해당이 돼요. 여러분들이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고 아니면 건물이 있는데 소득이 있을 경우에 그 소득 대비 여러분들이 세금을 납입을 하시게 되는데, 자, 이 사람은 임대사업자임에도 불구하고 세금 신고가 없어. 부가세 납입한 것도 없고. 근데 통장에 보니까 통장이 월세가 들어와 있게 임대소입자. 자, 그런 경우에 이분 같은 경우는 이분이 신고하지 않을 경우에 신고한 금액만 이렇게 국세청에서 세금 배관이 되는데, 이제 임차인 같은 경우는 이분한테 현금 영수증을 받아가지고 세금 신고를 하기 때문에 국세청에 자동으로 통보가 된다. 여러분들이 임대소득자에 대해서 세금 신고의 대상이 되려면은 여러분들 연봉이 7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 국민주택 규모 이하의 아파트. 여기 보면은 여러분들이 직장을 다니면은 이렇게 건강보험료, 의료보험료, 장기요양보험료 이렇게 세금을 내게 돼요. 자, 이것도 모두 다 경비 처리가 된다는 거예요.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가끔 이제 이걸 빠뜨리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자, 이게 종합소득세는 금융소득과 근로소득이 합산해서 나오는데, 근로소득은 원천징수로 끝나서 분리과세가 끝났어. 근데 종합소득세 포함이 된다. 그때 기납부세액을 빼주고 종합소득세에 포함이 된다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이 연 12%에 1,000만 원 투자를 했을 때 세전이자가 100만 원이면은 15.4%, 15만 4천 원 세금을 내고 84,600원의 세후 수익입니다. 자, 이게 원천징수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개인 투자를 했을 때 매번 이자 들어오는 거에 이렇게 세금 신고를 국세청에 들어가서 홈택스에 불러와서 이렇게 신고를 하셔야 돼요. 근데 해요, 안 해요, 여러분들? 연말정산 한 번만 해도 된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직장을 다니고 아르바이트생이에요. 아르바이트생이거나 여러분들이 인력센터에 가서 일을 했을 때 3.3을 떼게 되는데, 그때는 여러분 주민번호와 이름이 찍혀서 이 금액을 3.3을 떼고 국세청에 등록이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 주민번호만 치고 여러분들이 자동으로 세금 내역 납부 내역이 나오게 돼 있어요.
자, 누가 국세청에 이렇게 질문했어요. 자, 회사 돈으로 누구에게 돈을 빌려줬는데 이자가 안 들어왔어. 그럼 이자를 세금으로 신고를 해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물어봐요. 이자가 들어와야 되는데 세금 신고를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이 국세청은 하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물어본 게 바보죠. 세금 신고를 하지 않아도 돼. 이거 미수이자로 처리를 해야 되는데. 내가 이자가 들어오지 않아도 세금 신고를 하고 세금을 납부하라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나중에 환급받더라도 지금 그 내용들이에요. 자, 여기 보면은 여러분들이 국세가 25% 세금을 내게 되는 거고요. 여기에 10%니까 2.5, 17.5 세금을 내야 돼요. 여러분들이 기업업 소득세법령 26조에서 25에 주민세 10% 해가지고 27.5 세금을 내야 돼요. 여러분이 받는 세금에 27.5 세금을 내야 된다. 근데 여러분들이 금융투자를 하게 되는 경우에 어제 보니까 난리가 났던데요. 국민은행하고 신한은행에서 홍콩 ELS에 투자를 했는데 주가가 50% 반토막이 났어요. 10조 원 투자했는데. 그리고 불완전 판매를 했대. 설명도 안 하고 나는 우리 엄마는 글도 읽을 줄 모르고 니들이 전화 통화를 했는데 니들이 사인하고 다 했는데 왜? 금감원에서 아마 또 그런 판결을 내릴 것 같아요. 50. 어쨌든 간에 그런 금융투자인 경우에는 15.4를 14%에 주민세 10%에서 15.4를 내게 되는 경우고 금감원 등록법인도 15.4. 자, 여러분들이 다른 데 가다 보면 이런 투자를 하게 되는 거예요. 대부사업자 근저당에 여러분 개인이 근저당에 질권으로 투자하는 경우에 3.3을 떼게 돼요. 아까 임대소득을 내가 계산을 안 했네. 그런 경우에 환급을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환급받을까요? 내가 임대를 매달 50만 원, 600만 원을 냈는데 3년이면 1,800만 원을 세액공제를 받아야 되는데 안 냈어. 그러는 경우에는 5년 이내에 경정신고해서 내가 잘못 신고했다고 환급을 받을 수가 있어요. 5년 이내에. 여러분들은 5년 동안에 여러분들이 낸 세금에 대해서 국세청은 관리하고 있다는 것을 역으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면은 법인세를 내게 되는 경우에는 법인세 금액에 내국법인, 외국법인의 세금을 내게 되는 경우 세금을 징수하게 돼 있어요. 자, 이 얘기를 다른 쪽으로 얘기해 보면은 여러분들이 받는 이자에 대해서 국세청에 들어가서 세금 신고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일일이. 하지만 안 하게 되죠. 연말에 한꺼번에 해도 돼요. 연말에. 자, 이것도 똑같이 세금 신고를 이렇게 받게 돼 있습니다. 자, 세율 구간이 과거에 3년 전에는 이 금액인데 현재는 이렇게 바뀌었어요. 지금. 처음에 1200만 원에서 1400만 원에서 6%, 5천만 원 미만은 15%, 5천에서 8,800은 24%. 자, 여기 보면은 소득공제, 세액공제 한도를 축소해서 연봉이 높은 사람은 세금을 많이 내니까 한도를 좀 축소해줬어요. 66만 원에서 50만 원까지. 총 급여가 1억 2천인 경우에는 50에서 22만 원까지 세금이 돼 있다. 자, 그러면 GPL 투자를 했을 때, 8,800이 들려면 얼마죠? 얼마 투자를 해야 돼요? 5억 원 투자를 하면은 1억 원이 넘어가죠. 1억 원. 3억 원 투자하면은 5,500만 원. 그럼 여기에 GPL에 3억 원을 투자하면 세율을 24% 세금을 내야 돼. 여기에 누진공제를 차감한 세금을 내야 돼. 근데 이 금액에서 세율 구간을 15%를 줄이려면은 여러분들이 좀 전에 말씀드렸던 핸드폰 사용료, 4대 보험 낸 거, 경조비 낸 거, 그 다음에 개인카드 쓴 거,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의료보험, 여러분들이 이거 못하면은 11만 원 주고 기장을 맡기시면 돼요. 자, 여기 세금공제의 세율 구간에 해당되는 거에 누진공제를 차감을 하는데, 이 세율 구간은 여러분들이 받는 수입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차감 기본공제라든지 장애인 공제라든지 신용카드 사용료라든지 아니면은 노란우산 공제라든지 퇴직연금에 가입해서 차감하는 금액에 누진공제를 차감한 금액이다. 그러니까 경비 소득세는 소득 곱하기 세율, 누진공제를 차감한 게 소득세라 해야 되는데, 비과세 금액은 2천만 원까지는 비과세 금액이고.